절세 고민 갖고 계신 시청자분 직접 생방송으로 고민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화가 연결되어 있을 텐데요. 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어떤 고민으로 전화 주셨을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양도소득세 질문을 드리려고 전화를 드렸습니다.
네네.
네, 주택이 세 채를 보유하고 있고요.
네.
네, 한 채는 그 아내가 결혼 전 이천십오 년경에요. 네, 장모님과 같이 살기에 취득한 서울에 있는 빌라고요.
네.
네, 또 한 채는 어, 결혼 후 이천십육 년에 제 명의로 경기도 광주에 산 빌라입니다.
음. 네.
네, 결혼 후 아내는 그 저와 함께 광주 집에 거주했고요.
네.
네, 장모님이 계시는 서울에 있는 집에도 왔다 갔다 하며 생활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올 오월에 어, 장모님 명의로 주택을 어, 한 채 더 구입을 했고요. 네, 이럴 경우에 그 아내 명의 서울 빌라를 처분을 할 경우에 일 세대 삼 주택으로 중과되는지가 궁금하고요.
네. 네.
네, 두 번째는 장모님 명의 주택이 주택 수에서 빠지면 이 주택이지 않습니까?
네.
네, 어, 서울과 광주 집을 모두 한 해에 팔면 이익이랑 손실이 합산되어 과세된다는 얘기를 들어서요. 네, 참고로 말씀드리면 서울 집은 일억 정도 올랐는 데에 비해서 광주 집은 또 어, 그때 매입 당시 가격보다 더 떨어졌거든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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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군요.
네.
자, 지금 두 가지 질문을 주셨는데요. 확인해야 할 게 많을 것 같아서 세무사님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일단 몇 개 질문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아내분이 소유하셨던 서울 빌라, 장모님은 이랑 지금 같이 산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 세대가 분리되어 있으신가요?
네. 네.
장모님 어디 사세요?
아, 네. 네. 그 서울 빌라에 저는 거주한 적은 없고요.
네.
아내는 그 결혼 전에 일 년 정도 장모님과 함께 그 집에 살았고요. 네, 장모님은 취득 후부터 계속해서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장모님 같은 경우는 그 현재 서울 집에 따로 거주하고 있지는 않고요. 아, 주민등록도 이제 아내 명의에 있는 서울 집에 돼 있고 실제 거주도 서울 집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음,
예.
네, 서울집에 장모님은 거주하시는 거고 아내분은 결혼하시기 전에 잠깐 사셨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음. 네.
네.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두 개 다 처분을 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아, 네. 장모님 명의로 취득한 집에 모두 합치기로 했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같은 애 다 할 거면 얘도 처분을 하셔야 되고 얘도 처분을 하셔야 되겠네요.
네네.
음, 우선은 중과가 되고 이익 손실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볼게요. 결혼을 하시기 전과 후로 나눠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결혼하기 전에 어차피 지금 아내분 집이 한 채가 있는 상황이셨고 지금 같은 경우는 장모님 말씀을 계속 하시는데 실제 거주를 지금 다른 데 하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아내랑 시청자님은 한 집에 사시는 같은 세대고 장모님은 별도의 세대를 구성을 하시는 거라서 삼 주택이라기보다는 이렇게 시청자님하고 아내분하고 한 세대를 구성해서 일 주, 이 주택이 되시는 거고 장모님은 일 주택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만약에 처분을 하시겠다고 하시면은 뭐 이 지금 이 시청자님의 아내분이 갖고 있었던 거를 팔든 얘 지금 광주 빌라를 팔든 둘 다 이 주택 소유이시기 때문에 파시게 되면은 중과는 피하실 수 없으실 것 같아요.
아, 네, 그렇군요.
음.
자, 그리고 세무사님, 이 서울과 광주 집을 한 해에 모두 팔면 이익과 손실이 합산이 돼서 과세가 되냐라고도 질문을 좀 주셨는데요.
음. 네. 음. 네, 사실 지금 같은 경우는 보면은, 어, 이익과 손실을 봤을 때 세법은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의 기간을 과세 기간이라고 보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기간 안에 부동산을 양도해서 이익이 났거나 손실이 났거나 다 합산해서 세금을 내게 되는 구조시거든요.
음.
그러면 서울집 같은 경우는 이익을 보셨고 광주집 같은 경우는 손실을 보셨다. 그러면 통산하는 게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시면은 맞습니다.
네.
하지만 지금 소유자가 아내분하고 본인하고 이제 별도예요. 그러니까 양도세를 계산을 할 때 세대수를 계산할 때는 한 집에 두 주택을 갖고 있는 걸로 보지만 양도소득세 같은 경우는 인별과세이기 때문에 아내분은 이익을 보신 거고 시청자님 같은 경우는 손실을 내신 경우라서 요거 두 개를 합산할 수가 없어요.
아하. 어.
만약에 같은 분이셨다. 아내분이 둘 다 갖고 계셨거나 시청자님이 둘 다 갖고 계셨다.
네.
그러면 그 일 년이란 기간 동안 이익 난 거와 손실 난 거를 합산해가지고 세금을 조금 줄일 수는 있으시겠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해당 사항이 되시지 않아요. 그래서 그나마 할 수 있는 게 지금 이 주택 상태이신 거기 때문에 먼저 파는 주택에 대해서는 중과세금을 매기게 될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때는 마이너스 난 집 먼저 팔면 어차피 세금이 안 나오니까 중과가 돼도 큰 고민을 하실 필요는 없으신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요거 광주 거 팔고 이제 아내분이 갖고 있었던 서울 빌라 요거를 이제 파시게 되면은 그나마 절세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되실 것 같아요. 이거는. 음.
아, 그렇군요. 역시 이런 거는 근데 저희가 혼자 고민해서는 해결 방법이 참 나오지 않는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자, 시청자님 도움이 되셨을 것 같고요. 양도소득세는 명의에 따라 개인별로 과세가 된다는 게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비슷한 고민 가지고 계신다면 전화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